지난 새벽기도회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초대교회에서 가장 심각한 문제는 구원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얻어지는 것이냐, 아니면 예수님을 믿지만 동시에 할례와 모세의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받는 것이냐 라는 것이었습니다.
시기와 먹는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그의 스스로 삼가면 잘되리라. 평안함을 온전하 하였더라. 지난 새벽기도의 시간 초대교회에서 가장 심각한 문제는 구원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얻어지는 것이냐, 아니면 예수님을 믿지만 동시에 할례와 모세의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받는 것이냐 라는
이 문제는 아주 심각했기 때문에 논쟁을 넘어서 다툼이 되었고, 결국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몇몇 사람이 안디옥에서부터 사도들과 장로들이 있는 예루살렘에서 함께 모여서 공회를 열게 되었음을 보게 됩니다.
이 문제는 아주 심각했기 때문에 논쟁을 넘어서 다툼이 되었고, 결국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몇몇 사람이 안디옥에서부터 사도들과 장로들이 있는 예루살렘에서 함께 모여서 공회를 열게 되었음을 보게 됩니다.
이 회의에서 논쟁이 계속되는 가운데 사도 베드로가 일어나서 고넬료와 그 친족들에게 구원과 성령이 임하셨던 사건을 전하여서 참된 구원은 어떤 율법의 행위를 더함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고 오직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것임을 강조합니다.
이 회의에서 논쟁이 계속되는 가운데 사도 베드로가 일어나서 고넬료와 그 친족들에게 구원과 성령이 임하셨던 사건을 전하여서 참된 구원은 어떤 율법의 행위를 더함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고 오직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것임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온 회중은 베드로의 이 말을 듣고 조용해집니다. 그 후에 안디옥에서 바나바와 바울이 이렇게 일어나서 이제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통해 이방인들을 구원하고 또 성령께서 하신 일들을 간증을 합니다.
그래서 온 회중은 베드로의 이 말을 듣고 그 후에 안디옥에서 바나바와
그래서 예루살렘 공회의 사람들이 또 그들의 말을 경청하였습니다.
일어나서 이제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통해 이방인들을 구원하고 성령께서 하신 일들을 간증합니다.
그래서 지난 구브로부터 더베까지의 1차 선교 여행과 또 안디옥 교회의 목회를 통해서 바울과 바나바가 깨달은 것은 할례 받지 않고 율법의 전통과 의를 행하지 않았어도 하나님께서 그 이방인들을 찾아와 주셨고 또 예수님은 그들의 구원이 되셨으며 성령의 역사와 기적들이 동일하게 일어났다는 것을 증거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공회 사람들이 또 그들의 말을 경청하였습니다. 지난 구브로부터 더베까지의 1차 선교 여행과 목회를 통해서 바울과 바나바가 깨달은 것은 할례 받지 않고 율법의 전통과 의를 행하지 않았어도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찾아와 주시고 예수님은 그들의 구원이 되셨으며 성령의 역사와 동일하게 일어났다는 것을 증거했습니다.
이것은 구약의 전통과 그 신앙으로 무장되었던 유대인들에게는 도저히 믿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이방인들에게 나타난 것이 유대 기독교인들에게는 참으로 믿기 어려운 일이었던 겁니다.
이것은 구약의 전통과 그 신앙으로 되었던 유대인들에게는 도저히 믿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일이 사실이었고 하나님은 유대인만의 하나님이 아니시고 모든 열방과 이방인들 중에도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셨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이방인들에게 나타난 것이 유대 기독교인들에게는 참으로 믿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하지만 그 모든 일이 사실이었고 하나님은 유대인만 하나님이 아니시고 열방과 이방인들 중에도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셨습니다.
바로 지금 여기서 예배 드리는 이방인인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구원이 임한 것이 바로 그 증거가 지금까지도 되고 있는 겁니다.
그 결과가
이렇게 바나바와 바울이 보고를 마치자 주의 형제인 야고보 사도, 여기서 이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서를 쓴 야고보죠.
바로 여기 예배드리는 이방인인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구원이 임한 것이 바로 그 증거가 지금까지도 계속
그래서 주님의 형제인, 주님의 가족이었던 이 야고보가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바나바와 바울이 보고를 마치자 주의 형제인 야고보 사도, 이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서를 쓴
그래서 13, 14절에 야고보 사도는 최초로 고넬료를 포함해서 함께 복음을 믿고 성령을 받은 이방인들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부릅니다.
주님의 형제, 주님의 가족이었던 이 야고보가 말하기 시작합니다.
또한 아모스서 9장 11절 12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다윗과 하신 언약이 성취되어 하나님의 통치가 회복되고 모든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을 섬기게 될 것이라는 구약의 말씀을 들어서 그 말씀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로 성취되고 있다는 것을 유대 기독교인들에게 이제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13, 14절에 야고보 사도는 최초로 고넬료를 포함해서 함께 복음을 믿고 성령을 받은 이방인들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또한 아모스서 9장 11절 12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다윗과 하신 언약이 성취되어 하나님의 통치가 회복되고 모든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을 섬기게 될 것이라는 구약의 말씀을 그 말씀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로 성취되고 있다는 것을 유대 기독교인들에게 설명합니다.
그렇게 이어서 야고보 사도는 몇 가지 사항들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우리 19절에서 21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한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이어서 야고보 사도는 몇 가지 사항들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19절에서 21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여기 19절에서 내 의견에는 이라고 이렇게 쓰여 있기 때문에 마치 야고보의 개인의 의견처럼 보여지는데 사실은 그게 아닙니다.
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한 자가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헬라어로는 크리노라고 쓰여 있는데 이것이 의견을 표명하다라고 번역하기보다 확신하다라고 번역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 19절에서 내 의견에는 이라고 이렇게 쓰여 있기 때문에 마치 개인의 의견처럼 보여지는데 사실은 그게
그래서 야고보는 단지 의견을 개진한 정도가 아니고 확신을 가지고 이방인들 형제들에게, 유대인 형제들을 배려하는 차원에서 그들이 꺼리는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다라고 말합니다.
헬라어로는 크리노 있는데 이것이 의견을 표명하다, 확신하다라고 번역하는 것이 좋습니다. 야고보는 의견을 개진한 정도가 확신을 가지고 이방인
유대인들은 지켜야 될 것이 참 많았습니다.
유대인 형제들을 차원에서 꺼리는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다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이 사람들의 양심을 지켜줄 수 있도록 이방인들이 조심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였던 것입니다. 그 내용을 정리하면 무거운 멍에를
유대인들은 지켜야 될 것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 사람들의 양심을 지켜줄 수 있도록 이방인들이 조심해달라
이방인들에게 메어서 구원에 이르는 것을 방해하지 말라라는 것을 이제 먼저 얘기합니다. 즉 할례를 받아야 한다거나 율법을 행해야 한다는 말로 이방인들에게 그런 말들은 이방인들에게 짐을 지우는 것이고 괴롭히는 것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였던 것입니다. 그 내용을 정리하면 무거운 멍에를 이방인들에게 메어서 구원에 이르는 것을 방해하지 말라
자꾸 유대인이 먼저 되고 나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고 하면서 유대인의 규례나 전통으로 이방인들을 괴롭히지 말라는 겁니다.
얘기합니다. 할례를 받아야 한다거나 율법을 행해야 한다는 말로 이방인들에게 그런 말들은 이방인들에게
지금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이제 저처럼 모태신앙으로 교회 다니거나 어릴 때부터 이렇게 교회를 다닌 분들은 이제 막 믿어보려고 하는 사람들, 초신자들이 교회에 올 때 당신들의 행실부터 똑바로 하시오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다라는 겁니다.
피는 것이라고 유대인이 먼저 되고 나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고 하면서 자신의 규례나 이방인들을 괴롭힙니다. 지금식으로 얘기하면 저처럼 모태신앙으로 교회 다니고 어릴 때부터 이렇게 교회 다닌 분들, 이제 막 믿어보려고 하는 사람들, 초신자들을 초신자들이 교회에 올 때 당신들의 행실부터 똑바로 하시오라고 똑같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읽지 못하면 예수님을 처음 믿고 들어오는 초신자분들에게 이런 것들은 괴롭히는 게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술, 담배 많이 하는 사람이 이제 예수 한번 믿어보겠다 하는데 그 사람에게 술, 담배부터 끊고 와, 그렇게 말하는 것과 똑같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읽지 못하면 예수님을 처음 믿고 들어오는 초신자분들에게 이런 것들은 괴롭히는 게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지 맞는 겁니까? 우선 교회에 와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변하는 게 맞습니까?
술, 담배 많이 하는 사람이 예수 한번 믿어보겠다 하는데 그 사람에게 술, 담배부터 끊고 와, 그렇게 말하는 것과 똑같다.
아니면 술, 담배 끊어야 예수님 믿을 수 있습니까? 성도님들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자꾸 거꾸로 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지 맞는 우선 교회에 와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변하는 게 맞습니까?
그거부터 끊어! 라고 얘기하고 그게 맞는 것이다 라고 하는데 사실은 성경적인 것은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담배 끊어야 예수님 성경을 하시겠습니까?
예수님과 정작 예수님과 복음에 대해서 가르쳐주지 않고 자꾸 어떤 규례나 전통과 습관을 강요하면 신앙의 외적인 요소에 집착하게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자꾸 거꾸로 할 때가 있다. 라고 얘기하고 그게 맞는 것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성경적인 것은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이끌어줘야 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과 정작 예수님과 복음에 대해서 가르쳐주지 않고 어떤 규례나 전통과 습관을 강요하면 신앙의 외적인 요소에 집착하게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는 실수가 있다면 복음이 아닌 것을 가지고 심각하게 사람들을 속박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은혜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자꾸 율법을 가르치고 신앙에서 제일 중요한 것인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예수님의 삶을 가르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이끌어줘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실수가 있다면 복음이 아니고 심각하게 사람들을 속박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예수님이 누구신지 또 어떻게 살아가셨는지를 먼저 알아야 하는데 그것을 가르치기 전에 교회 생활을 가르쳐 준답시고 우리가 가르치는 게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라는 겁니다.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자꾸 율법을 가르치고 신앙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예수님의 삶을 가르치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예수님이 누구신지 어떻게 살아가셨는지 알아야 하는데 그것을 가르치기 전에 교회 생활을 가르쳐준답시고 우리가 가르치는 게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흔한 예가 이렇습니다. 교회에 슬리퍼 신고 오지 마라. 모자 쓰면 안 된다. 불경한 모습으로 오지 말아라. 헌금은 헌돈으로 하면 안 된다. 뭐 이런 것 같은 것들입니다. 예수님과 복음을 더 많이 말해야 되는데 뭘 하면 안 된다에 집착하고 있는 겁니다.
흔한 예가 이렇습니다. 교회에 슬리퍼 신고 오지 마라. 모자 쓰면 안 된다.
우리가 주로 유교의 영향 때문에도 이런 부분들이 참 많습니다.
불경한 모습으로 오지 마라. 헌금은 헌돈으로 하면 안 된다. 뭐 이런 것.
어떤 예를 갖춰야 되고 도덕적인 부분들을 자꾸 가르치려고 합니다.
예수님과 복음을 더 많이 말해야 되는데 뭘 하면 안 된다에
모두 틀린 말들은 아니지만 강조할수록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주로 유교의 영향 때문에도 이런 부분들이 참 많습니다.
잔소리가 되고 율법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사람들에게 율법적인 것을 계속 강요하면 어떻게 됩니까?
예를 갖춰야 되고 도덕적인 부분들을 자꾸 가르치는 합니다.
눈물을 흘리며 자기가 잘못했다고 회개하면서 하나님께 돌아옵니까?
모두 틀린 말들은 아니지만 강조할수록 어떻게 됩니까?
그런 사람은 저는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잔소리가 율법이 되는 겁니다.
그 반대입니다.
그렇게 사람들에게 율법적인 것을 계속 강요하면 어떻게 돼요?
오히려 하나님을 믿지 않게 됩니다. 교회를 다니던 아이들도 오히려 무신론자가 됩니다.
눈물을 흘리며 자기가 잘못했다고 회개하면서 뭐라
어렸을 때부터 율법의 강압적인 분위기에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나중에는 오히려 하나님을 안 믿는 길로 가게 됩니다.
그런 사람은 오히려 하나님을 믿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도 우리가 가르친 대로 율법적으로 우리의 모습을 판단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교회를 다니던 아이들도 오히려 무신론자가 됩니다. 어렸을 때부터 율법의 강압적인 분위기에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나중에는 오히려 안 믿는 길로 가게 됩니다.
우리 모습 속에서 하나님을 보지 않고 저 사람은 나에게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라는 사람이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도 우리가 가르친 대로 율법적으로 우리의 모습을 판단하게 되더라.
그런데 놀랍게도 이런 문제가 초대교회에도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 모습 속에서 하나님을 보지 않고 저 사람은 나에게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라는 사람이.
그래서 주의 형제였던 야고보 사도가 내린 결론 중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자꾸 이건 안 되고 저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가르치지 말고 예수님을 먼저 가르쳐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런 문제가 초대교회에도 있었다. 그래서 주의 형제 야고보 사도가 내린 결론 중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이 부분에서 묵상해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된다 안 된다 하는 율법의 방식으로 살아가는지, 아니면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누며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지입니다.
이건 안 되고 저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가르치지 말고 예수님을 먼저 가르쳐야 한다. 우리가 이 부분에서 묵상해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메시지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강조하는 할례와 율법의 행위 방식으로 구원받는 것은 아니지만 구원받은 사람에게는 구원받은 사람다운 생활이 있고 그 살아가는 방식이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된다 안 된다 율법의 방식으로 살아가는지, 아니면 사랑과 은혜를 나누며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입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강조하는 할례와 율법의 방식으로 구원받는 것은 아니지만 구원받은 사람에게는 구원받은 사람다운 생활이 그 살아가는 방식이 있다.
28절과 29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28절과 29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우상의 제물과 피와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네, 그러니까 이방 종교의 우상을 숭배하던 때의 문화와 음행을 버리고 먹는 것부터 성적인 생활의 영역을 비롯한 모든 영역에서 정결하고 거룩한 삶을 살라고 이방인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이방 종교의 우상을 숭배하던 때의 문화와 음행을 버리고 먹는 것부터 성적인 생활의 영역을 비롯한 모든 영역에서 정결하고 거룩한 삶을 살라고 이방인들에게
이 두 메시지를 잘 살펴보십시오. 첫 번째 메시지는, 앞에 있던 메시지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에게 한 얘기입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누구한테 합니까? 이방인들에게 하는 겁니다. 양쪽이 강조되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두 메시지를 잘 살펴보십시오. 첫 번째 메시지는 앞에 있던 메시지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에게 한 얘기.
서로 지켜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두 부류가 하나 되어서 화합될 수 있게 하는 하나님의 계명이 오늘 이렇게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이방인들에게. 양쪽이 강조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메시지를 정리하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구원 얻는 것이고 행위나 율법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므로 그것을 이방인들에게 강요하지 말라.
서로 지켜야 되는 일들이, 그래서 어떻게 이 두 계명이 하나 되어서 화합될 수 있게 하는 하나님의 계명이 오늘 이렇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예수 믿는 사람은 그리스도인다운 생활 방식이 있으니 그것을 지키며 살아야 한다는 것이 야고보 사도가 확신하게 된 유대인과 이방인들을 위한 결론입니다.
그래서 이 두 메시지를 정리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구원 얻는 것이고 행위나 율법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므로 이방인들에게 강요하지 말라. 그러나 동시에
성도님들, 여기서 우리가 묵상해 볼 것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다운 생활 방식이 그것을 지키며 살아야 한다는 것이 야고보 사도가 확신하게 된 유대인과 이방인들을 위한 결론입니다.
우상과 음행을 제외한 두 가지 유대인들의 음식법을 존중해서 지킬 것을 강조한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방인들과 한 형제된 유대인들의 양심에 대한 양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성도님, 여기서 우리가 묵상해 볼 것이
이방인들 형제들에게 할례와 모세 율법을 강요하는 것은 구원의 관점에서 마땅히 배격되어야 하고 유대인들이 지켜야 합니다.
우상과 음행을 제외한 두 가지 유대인들의 음식법을 존중해서 지킬 것을 강조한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방인들과 한 형제된 양심에 대한 양보라고
음식법에 대한 것은 이방인 형제들이 양보하여서 이방인 교회와 유대인 교회가 교제가 막히지 않도록 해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방인들 형제들에게 할례와 모세 율법을 강요하는 것은 구원의 관점에서 마땅히 배격되어야 하고 유대인들이 지켜야 합니다.
진리의 문제에 대해서는 양보할 수 없습니다.
음식법에 대한 것은 이방인 형제들이 양보하여서 이방인 교회와 유대인 교회가 교제가 막히지 않도록 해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교제의 문제는 서로 양보하고 화합하는 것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매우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어떤 교회는 교회당을 짓다가 큰 분쟁이 일어나서 둘로 쪼개졌다라고 합니다.
진리의 문제는 양보할 수 하지만 교제의 문제는 서로 양보하고 화합하는 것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매우 중요하다.
문제의 원인이 아주 사소했는데 예배당 카페트의 색깔을 파란색으로 하느냐 빨간색으로 하느냐 였다는 문제입니다.
어떤 교회는 교회당을 짓다가 큰 분쟁이 일어나서 둘로 쪼개졌다라고 합니다.
아니, 지금 교회를 짓고 있는데 그 카페트 때문에 교회가 나뉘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문제 원인이 아주 사소했는데 예배당 카페트의 색깔을 파란색으로 하느냐 빨간색으로 하느냐 였다는 거예요.
17세기 독일 신학자는 루퍼투스 멜레니우스라는 학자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유럽의 30년 전쟁이 일어나서 온 대륙이 기독교의 그 교리 문제로 인해서 피로 물들었습니다.
교회를 짓고 있는데 그 카페트 때문에 교회가
이때 이 학자가 본질적인 것에는 일치를, 비본질적인 것에는 자유를, 모든 것에 사랑을 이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17세기 독일 신학자는 루퍼트 멜레니우스라는 학자는 이렇게 유럽의 30년 전쟁이 일어나서 온 대륙이 기독교의 그 교리 문제로 피로 이때 이 학자가 본질적인 것에 비본질적인 것에는 자유, 모든 것에 사랑을 이라고.
성도님들, 우리도 신앙생활 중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늘 깊게 묵상해야 합니다. 양쪽의 일을 고려할 때 내가 지켜야 되는 건 무엇이고 또 상대방이 지켜야 되는 것은 무엇인지 서로 고민하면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간구해야 됩니다.
성도님들, 우리도 신앙생활 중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늘
구원에 관한 본질적인 것이 아니라면 서로가 양보하고 공동체가 함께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지혜를 하나님께 늘 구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양쪽의 일을 고려할 때 내가 지켜야 되는 건 무엇이고 상대방이 지켜야 되는 것은 무엇인지 서로 고민하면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성도님들, 오늘 나눈 말씀처럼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서로 간에 괴롭게 하지 말아야 됩니다.
구원에 관한 본질적인 것이 아니라면 서로가 양보하고 공동체가 함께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지혜를 하나님께 늘 구하고 소원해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믿음이 된다 안 된다 이런 율법의 방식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과 삶을 담은 복음의 방식으로 전해질 수 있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성도님들, 오늘 저희 말씀처럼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서로가 얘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성도들 간의 관계 가운데서는 구원의 본질적인 문제가 아니면 하나님이 주신 자유와 사랑 가운데 서로 화합하며 나아가는 공동체를 이루시는 시흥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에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는 믿음이 된다 안 된다 이런 율법의 방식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과 삶을 담은 복음의 방식으로 전해줄 수 있기 바랍니다.